제가 이제 선글라스 낀 모습이 보일 겁니다. 저도 제 나름대로 사회적 지위가 있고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제 유튜브지만 제 촬영에 제가 직접 출연하는 것은 극도로 꺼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경우는 어쩔 수 없지요. 자, 다 왔습니다. 네, 지금부터 그 마이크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 소니가 그 무선 마이크 부분에서 아주 제품의 성능이 출중한데, 이 출중한 성능이 가장 필요할 때가 보통은 이제 강의할 때죠. 수업을 할 때, 강의할 때 가장 많이 필요한데, 최근에도 제가 이런 유튜브의 음향을 실패해서 소리를 못 들은 경우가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제가 갖고 있던 소니 무선 마이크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금 한 40m 정도 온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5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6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70, 셋, 넷, 여섯, 일곱, 아홉, 열, 둘, 셋, 80. 자, 이번에는 캠코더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까는 그 스마트폰으로 찍었고요. 네, 이제 스마트폰하고 캠코더하고 어떤 성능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아까는 한 70m에서 막 끊기던데 저도 이제 무리하지 않고 요 정도면은 한 30m 정도 되겠네요. 제가 골프를 많이 쳐서 잘합니다. 편한 걸음으로 14걸음이 10m니까 30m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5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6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70. 70m까지 가야 될까? 아까 끊겼는데 한 30m 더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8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90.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100m. 자, 지금 저 텐데.